모자 쓰고 돌아오고 계세요.
네? 네?
어디서 하세요, 알바?
저 양고기집이요.
양고기집. 아, 빡세네요. 그렇죠? 며칠 해야, 몇, 아니, 몇 시간?
한 네다섯 시간?
네다섯 시간 계속 서 있고, 아, 진짜. 몇 학년이에요?
저 일 학년이요.
일 학년. 근데 좀 자주 깹시다. 자, 막간을 이용해서 자, 퀴즈 하나 낼게요.
사십오 분? 좋다.
어, 시그니처 봄 음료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다 깨시고.
퀴즈인데.
우리 역사의 땅이었지.
들어가면 안 돼.
이래. 이십 등? Happy happiness require. 어? 일 위, 이 위.
어딨어?
일 위, 이 위.
우리도 카페에서 네가 많이 벌면 그만큼 돈 더 줄게 하면 더 열심히 아무래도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? 풍력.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제 nuclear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. 우리 다음 시간에.
그래도 비 안 오니까 가만히 있는 거 봐. 너무 귀엽다.
여기 왜 계세요? 안 추우세요?
야, 너한테 부비부비해?
바로 이따가 먹으면.
강의실에서 밥 먹어요.
나는 더블가스 pork and chicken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와, 맛있겠다.
화끈 마라 유부 삼겹김밥.
맛있게 먹겠습니다. <laughs> 고구마, 사과.
아, 맛있네. 아,
맛있겠죠? 어때? 너 거 맛있어?
맛있어요. 어, 눈물 나요.
<laughs> 음.
왔어요.
왜, 왜 저기 있어? 음.
첫눈. 나는 첫눈. 내가 처음 보면 첫눈.
우리 사귀어야 돼? <laughs> 와, 머리 봐.
내가 처음 보면 첫눈.
다 녹겠다.
미쳤다.
채플 가자.
이라고.
한번,
와, 핫팩.
한번 줘. 이거 flirting? <laughs> 이거 flirting?
안녕.
저희 투표했고요. 투표했고요.
소원도 쌌고요.
소원도 샀어요. 채린이, 다민이, 하연이.
됐다. 내 진짜 소원.
연애하게 해주세요.
전 가짜 소원이야?
아니, 저거.
가짜 소원 적었고 연애하게 해주세요.